안녕하세요. 작가 김새해입니다. 오늘은 네, 제 책 개정판이죠. 내가 상상하면 꿈이 현실이 된다 가지고 왔어요. 제목은 똑같은데 표지가 이렇게 새가 많은 걸로 바뀌었어요. 이 안에 새에 대한 스토리가 나오거든요. 두 가지 스토리가 나오는데 정말 되게 멋있어요. 그 새에 대한 이야기 꼭 찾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되게 좋아하는 어, 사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해요. 이백이십삼 페이지. 여기에 이제 제 얘기도 있고 제가 보면서 좋았던 스토리들, 인물들에 대한 스토리들도 좀 넣었는데 여기 이백이십삼 페이지, 이백이십사 페이지에 네, 두려움을 이겨내고 스스로 기적이 되는 삶을 선택한 한 남자에 대한 얘기가 있어요. 저는 이 사람에 대한 그, 음, 소식을 글로 처음 접했는데 굉장히 충격적이었고 제가 되게 힘들다고 생각했을 때 이 사람의 행동을 생각하면서 다시 힘을 낼 수가 있었거든요. 네. 음, 용기 있는 사람은 이렇게 한번 적어보세요. 용기 있는 사람은 두려움을 느끼지 않는 사람이 아니라 두려움을 이기는 사람이다. 용기 있는 사람은 두려움을 느끼지 않는 사람이 아니라 두려움을 이기는 사람이다. 용기 있는 사람은 두려움을 느끼지 않는 사람이 아니라 두려움을 이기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다 두렵다는 거예요. 아무리 용기 있고 대단한 일을 한 것 같은 사람도 결국은 굉장히 두려워한다는 거죠. 근데 이 두려움을 똑같이 느끼는데 어떤 사람은 이겨내고 어떤 사람은 그 두려움에 깔려버리죠. 네. 근데 이 스타니슬랍스키 레히라는 사람, 이 사람은요, 두려움을 이겨버린 사람이에요. 얼마나, 얼마나 대단하게 이겨냈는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이 사람은 네, 눈앞에서 사랑하는 가족들이 다 죽었어요. 왜? 유대인이라는 이유로 이제 죽게 된 거죠. 가족들이 눈앞에서 다 죽었기, 죽었고 자기만 살아남았기 때문에 그 고통스럽게 죽는 모습들을 다 기억하고 있었고 밤마다 악몽에 시달렸습니다. 아들이 죽은 다음에 가스실에서 죽은 아들의 옷가지를 보게 되는 그런 끔찍한 일도 겪었다고 해요. 근데 어쨌거나 그는 살아있었습니다. 모두 다 죽고 그 가족들이 죽는 것들을 다 기억하고 매일 악몽을 꾸면서 살아있었어요. 거기에 계속 있다 보면 그도 꼼짝없이 죽게 될 운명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탈출할지는 전혀 모르지만 나는 반드시 탈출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몇 주일 동안 다른 포로들한테 한번 물어봤대요. 어떻게 탈출하는지 알아? 어떻게 탈출하는지 알아? 어떻게 탈출하는지 혹시 알아? 근데 항상 같은 대답을 들었다는 거죠. 탈출 따위 꿈도 꾸지 마. 바보 같은 짓이야. 탈출 꿈도 꾸지 마. 바보 같아.
근데 계속해서 계속해서 질문을 던졌대요. 어떻게 하면 이곳에서 오늘 건강하게 살아서 나갈 수 있을까? 되게 많은 사람들은 여기서 나갈 수 있는 방법은 없어. 죽는 것밖에 방법이 없지라고 항상 얘기를 했던 거예요. 바보 같은 짓이야. 꿈도 꾸지 마. 하지 마. 안 돼. 미쳤어? 아니야. 어차피 죽을 건데. 그냥 죽게 될 거야. 탈출한다고 해도 곧 발각될 거야. 계속 이런 얘기를 구십구 점 구구구구구구 퍼센트의 사람들이 그런 생각을 했겠죠. 근데 계속해서 나에게 질문을 던졌어요. 어떻게 하면 이곳에서 오늘 건강하게 살아서 나갈 수 있을까? 모든 필요한 게 다 들어있어요. 나는 나가고 싶어. 근데 나는 살아서 나가고 싶어. 나는 되게 어, 고통스럽게 장애를 가진 상태로 나간 게 아니고 건강하게 나가고 싶어. 그리고 가능하면 빨리 오늘 나가고 싶어. 어떻게 하면 이곳에서 오늘 건강하게 살아서 나갈 수 있을까? 이걸 계속해서 반복을 해서 답을 얻었어요. 어떻게? 해답은 생각하지 못한 의외의 방법으로 찾아왔는데 그것은 바로 음, 굉장히 역겨운 냄새에서 찾았습니다. 어떤 역겨운 냄새냐? 바로 시체가 썩는 역겨운 냄새라는 거죠. 그가 일하는 작업장에서 얼마 떨어지지 않은 곳에서 어, 가스실에 되게 많은 시신들이 트럭에 던져지고 있었대요. 많은 사람들은 그 시체를 바라보면서 나도 결국은 저렇게 죽게 되겠지? 신은 왜 나한테 이런 일을 했지? 라고 한탄하거나 화를 내는데 이 사람은 그 시체를 보면서 어떻게 하면 저 시체더미가 트럭에 던져지는 걸 이용해서 탈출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던진 거죠. 그리고 즉시 해답에 얻게 됐대요. 왜냐하면 이 사람 너무나 오랫동안 생각했기 때문에 살 방법에 대해서, 탈출할 방법에 대해서 보는 즉시 아이디어가 막 떠오른 거예요. 일과가 끝나고 작업자들이 모두 막사로 돌아가는 그날, 그는 트럭 위에서 숨어서 웅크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재빠르게 옷을 다 벗어 던지고 난 다음에 아무도 눈치채지 못하게 시체 속으로 몸을 숨겼어요. 그러니까 트럭에 시체가 있으면 그 위에 이제 옷을 벗고 시체처럼 누워 있었던 거죠. 그리고 그 위로 썩은 시체들이 막 쏟아져 내렸어요. 뻣뻣하게 굳은 시체가 내 몸과 내, 내 몸 아래, 내 몸 위, 내 몸 옆에 전부 다 사방을 둘러싸면서 계속해서 고약한 냄새를 풍겼던 거죠. 근데 그는 하나도 움직이거나 아무 소리도 내지 않았어요. 그리고 계속 기다렸죠. 이 트럭이 출발하기만을. 시체더미에 깔려서 압사할 지경이었어요. 왜냐하면 위로 시신이 엄청나게 쌓였으니까. 근데 그는 그 안에서 절망이나 두려움을 발견한 게 아니고 희망이 솟구쳐 오르는 거를 느꼈다고 합니다. 탈출할 수 있겠어. 탈출할 수 있겠어. 이게 되게 무거워진다는 건 곧 트럭이 출발한다는 뜻이야. 나는 탈출할 수 있겠어. 살아서 나갈 수 있겠어. 건강하게 살아서 나갈 수 있겠어.
네. 곧 트럭이 덜덜, 덜컹덜컹거리면서 움직이기 시작했고 그는 수용소 밖에 있는 엄청난 크기의 구덩이 안으로 수십 구의 시체와 함께 버려졌습니다. 그리고 밤이 될 때까지 움직이지 않고 또 가만히 기다렸어요. 그리고 주위에 사람이 하나도 없다는 것을 완전히 확인한 후에 알몸으로 사십 킬로미터를 달렸습니다. 알몸으로 사십 킬로미터를 달려서 결국은 자유를 찾았습니다. 이 레히와 집단 수용소에 남아있던 다른 포로들 차, 사이에 어떤 차이점이 있는 걸까요? 그 사람들은 계속 그곳에 남아있었고 레히는 결국은 건강하게 살아서 탈출을 했죠. 많은 요인이 있지만 한 가지 분명한 차이가 있다면 그는 계속해서 탈출하겠다는 희망을 품었다는 거예요. 그는 내 희망이 어떻게 하면 현실이 되지? 어떻게 하면 내가 살아서 건강하게 나갈 수 있을까에 대해서 끊임없이 질문을 던졌고 결국은 결단을 내리고 자기 운명을 바꿀 수 있도록 행동했다는 거죠. 저는 이 레히라는 사람의 이야기를 처음 들었을 때 소리가 이게 뭐 말이 안 나오더라고요. 이런 너무 영화 같은 실화잖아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제가 정말 향에 약하기 때문에 네, 이거는 정말 위대한, 위대한 행동이었다고밖에 생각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되게 지치고 힘들 때 모든 사람들이 다 꿈도 꾸지 마, 바보 같은 일이야. 꿈도 꾸지 마, 바보 같은 일이야. 네가 하려고 하는 거는 가능성이 없어라고 했을 때 레히를 떠올려요. 레히를 떠올리고 어떻게 하면 이걸 이용해서 탈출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이걸 이용해서 내 삶이 변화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꿈꾸는 이것을 현실로 가져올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이곳에서 오늘 건강하게 내가 내 꿈을 이룰 수 있을까? 그거를 생각해요. 네. 여러분도 음, 각자 처한 상황들이 있겠지만 우리가 그래도 전쟁 중에 있는 사람들에 비하면 훨씬 더 여러 가지 기회들이 좋은 방법으로 분명히 있거든요.
제가 살아보니까 앞도 막히고 옆도 막히고 뒤도 막히고 아래도 막히면 위를 이렇게 보면 위에는 구멍이 하나 있더라고요. 꼭 살아남을 구멍 하나는 있어요. 찾아보면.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있는데 내가 어떻게 이거를 해결했을까에 집중을 하다 보면 굉장히 많은 것들에 대해서 음, 예상보다 쉽게 일이 진행되는 걸 봤거든요. 그게 내가 나는 꼭 이걸 벗어날 거야. 이 상황을 벗어나서 내가 꿈꾸는 삶을 살고 싶어 라는 굉장히 강렬한 소망과 함께 정말 목숨을 걸 만큼 많은 방법들을 시도해보고 그리고 난 다음에 마음을 완전히 탁 놔버리잖아요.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다 라고. 하지만 나는 어쨌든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으로 시도해볼 것이다. 내 삶을 그냥 이렇게 어, 살아가도록 두지 않겠다 라고 했을 때 이렇게 큰 변화가 시작되는 것 같아요. 그게 남들이 보면 기적이라고 할 수도 있고, 음, 뭐 여러 가지 단어로 불리겠지만, 네. 그래서 여러분도 꼭 가슴 뛰는 삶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 삶을 가지고 오려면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하루아침에 그렇게 될 수는 없으니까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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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더 안전하게 장기적인 방법으로 변화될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얼마나 살았는가 보다 중요한 건 저는 얼마나 진정한 나로 살았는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리 힘든 현실이 있어도 내 꿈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어떤 처지에 있다고 해도 희망을 간직하고 희망을 기대하고 희망을 노래할 수 있잖아요. 저는 힘들 때 되게 그 찬양을 엄청 많이 들었거든요. 찬양의 그 성서 구절들이 되게 많이 있잖아요. 그 구절들에 이렇게 그 구절만 외우면 왠지 딱딱하고 싫은데 그 찬양 노래로 외우면 음, 되게 행복하더라고요. 할 수 있을 것 같고 나한테는 아무 힘이 없지만 음, 신이 도와주실 것이다. 신이 길을 마련해 주실 것이다.
그럼 내가 눈을 크게 뜨고 있다가 그 기회가 왔을 때 아이고 감사합니다 하고 잡아야지, 이런 생각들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누구에게나 희망은 옵니다. 그러나 희망이 처음부터 찬란하게 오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그 희망이 작게 보인다고 신을 탓할 이유는 없죠. 팔다리가 없어도 전 세계 사십삼만 명을 위로하는 닉 부이치치의 말. 신이 내게 기적을 주지 않는다면 내가 다른 누군가의 기적이 되면 됩니다. 신이 내게 기적을 주지 않는다면 난 내가 다른 누군가의 기적이 됩니다. 되면 됩니다. 네, 여러분도 기적을 만드는 미라클 메이커가 한번 되겠다라고 결심을 해보세요. 그리고 어떻게 하면 오늘 건강하게 내 꿈에 한 발짝 다가갈 수 있을까를 생각해 보시면 오 년 뒤에 변한 내 삶을 보고 어, 그때 그 생각을 하고 그 질문을 수없이 던지길 참 잘했네. 그때 내가 희망을 간직하고 희망을 지키고 희망을 기대하고 희망을 노래하길 참 잘했네 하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주어진 한계에서 기적을 만들어내는 사람이라고 제가 어, 제 소개를 그렇게 썼는데 주어진 한계 안에서 여러분 기적을 만들어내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상상하면 꿈이 현실이 된다. 함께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리치써클 아카데미 네, 카페에서 만나요. 네이버 카페 검색하시면 오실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